스페이스랑 마우스 왼쪽 키를 동시에 눌러야 돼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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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어. 어, 어, 씨, 뒤로 뒤로 떨어질 뻔.
제가 뭐 제가 제가 이, 저희 어느 쪽에 가볼까요? 어느 쪽에서 떨어져야
좀 완만한 데가 없네. 아, 모르겠다.
만만한데? 아, 일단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거 타고 내려가신 분은 제가 보긴 했거든요.
응. 아, 진짜요? 가 가자 가자 가자.
네.
어차피 한 명 주...
뭔가 여기 어때? 여기 여기 한 칸 내려갈 수 있는.
오, 여기 어, 여기 좀 괜찮아 보인다. 여기서 여기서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여기 난 여기 옆라인으로 가야지.
어, 그죠?
가시죠.
여기.
아우 씨, 손에 땀나.
오!
어, 아, 하늘 저번 하늘을 하늘 하 하늘을 망했다 망했다 망했 잠깐만.
<laughs> 야, 이게 뭐야?
오씨, 잠깐만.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오, 오, 난 사,
나, 나 살리러 와야 돼. 나 살리러 와야 돼.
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어딨어? 잠깐만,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나 살려줘요.
아저씨, 잠깐, 여기 애들 애들 미쳤다.
아, 근데 나 살리러 와줘요. 어디 계세요?
뒤에 있어요.
나 앞이 보이지 않아.
님 앞이 보이지 않아. 여기 있어.
응?
약 하나씩 먹읍시다.
오, 메주님 사, 그 와중에 메주님 살았어. 약 하나 먹고.
아, 이게 뭐 짬, 짬의 차이죠, 이게 뭐. <laughs>
아, 벽에 긁으면서 가야 되는데 난 그냥 떨어졌구나.
아이, 맞아. 깨밀님 하늘 나시더라니까요. 거기 <laughs> 깜짝 놀랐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 하늘 날았어. 어, 저 앞에 이상한 애 있는데?
뒤, 뒤에는 쿵쾅이 두 명 있어요.
잠시만, 잠시만. 저희 일단 체력 좀 회복해요, 일단.
어, 저 약, 저 약 먹었어.
체력 다 회복하고 스태미너 회복해. 카드 스플레이 한번 더 줘.
아, 우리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나, 나, 싸울 거예요?
어디부터 처리할래요? 일단 둘이 약간 같이 싸워야 되지 않아요?
<laughs> 오케이.
어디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왼쪽이 더 쉬워 보인다. 쿵쾅이 두 명은 보스 두 명이니까.
여기다 집 못 짓나?
어, 지, 어, 짓지, 짓지.
세이브하고 싶은데?
근데,
집, 집 하나 짓죠. 왜냐면은 여기 어떻게 또 내려올지 모르기 때문에.
음, 지, 어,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이러면 근데 나무까지 소모가 많이 심해가지고.
아, 있겠죠, 나무까지. 일단 저장 한번 하죠?
우선 저장. 응.
네.
저장한다고 날아가진 않잖아요? 안 자면 되니까. 오케이, 나이스.
네, 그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안전할 때 저장 한번 해야 돼요.
응.
어, 저 파랑이들이 세대요.
그러면 우선,
저 파랑이 애들이 세니까 저 지진 나는 애들부터 먼저 잡을까요, 그러면?
아, 진짜? 오케이. 그러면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죠. 주몽의 후예.
일단, 카타, 일단 화살로 쏴볼까?
응. 주몽의 후예.
아니면 화염병. 화염병을 먼저 한번 던져볼까? 화염병이 일단.
빵! 우와! 봤어요?
오! 으쌰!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서로 나이스. 오, 야, 우리 고인물이다, 무슨.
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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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근데 여기 못 올라. 와, 씨, 깜짝아.
아!
와, 진짜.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얘 지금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어, 화났어, 저 친구.
뭐야?
나, 어, 여기 어디야? 어, 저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와, 잠깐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야야야야.
나와, 나와, 나와.
사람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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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가, 여기 도, 아, 아, 잠깐만. 얘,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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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한테 오지 마. 어? 아니, 왜 가까이 가는데 자빠지지?
무거워서?
잠깐만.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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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화, 화살 좋다잉.
화살.
어, 얘 꼈다, 꼈다. 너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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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여기 파란 애 온다, 파란 애.
왜, 아, 씨, 깜짝이야.
아!
안 돼! 죽었다, 저 사람 죽었다. 물로 빠져! 물로 빠져! 어, 살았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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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어! 어!
아, 씨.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야, 다 저리 가.
몰라, 카타나 들어, 이제. 너는 죽었어. 전기톱 들까? 너네 어디 갔어? 뚱땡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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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나, 카타나. 카타나 들어, 일단.
어떡해?
얘네, 얘네는 카타나 들자. 얘네 먼저.
나는 편안하게 뒤에서.
얘네 먼저 해.
어, 씨, 깜짝이야, 저 뚱땡이.
어, 와, 씨, 뼈가 뭐 어떡해?
하, 하, 내가 또, 이, 너, 내가 너는, 저, 아씨. 야, 뼈가 뭐 어떡해요? 다 나가는데, 지금?
뼈가 저도 다 나갔어요, 저 지금. 망했다고요? 죽으라고요? 아직 살았는데? 다시 화살 들어.
오씨. 어, 쟤 거의 죽어가는 것 같아, 저 뚱땡이. 뭐 안 죽냐? 불을 몇 번이나 태웠는데?
아니, 아니, 아니.
죽어라, 좀. 걔는 그래도 돌진 없어서 할만하겠다, 그죠?
어, 어, 얘, 얘는 다행히 할만한 것 같아요, 여기서.
와, 근데 얘는 아니, 불로 몇, 뚱, 뚱땡이 한 명은 어디 갔어요, 근데?
여기서.
두 명이었는데?
아, 물로 들어가라고요? 물로 들어가면 안 싸워도 된다고? 어! 어!
뚱땡이 어딨냐?
어! 어! 어!
고개를 들어라.
어! 어!
꼈지?
어! 어, 위험해, 위험해. 아, 폭탄을 던져야 되나?
어, 죽었다, 뚱땡이.
한 마리, 두 마리 다?
저, 저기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예.
뚱땡이를 잡으면 그 기괴한 갑옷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둘 다 물에서 죽어버려서 <laughs>
예, 예. 아, 안 되는데?
둘 다 물에서 죽어버려서 어?
지금 갑옷 다 까였는데?
파밍이 되지가 않습
갑옷 다 까였는데, 지금?
파밍이 되지가 않습니다. 안 좋은 소식. 잠깐만, 나 조금만
탄, 폭, 폭탄 던져야겠다.
내가 한번 들어는 보는데 안 들어진다. 오씨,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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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뭐야, 뭐, 아, 폭탄 터지는 소리가 깜짝아, 씨.
오케이, 나이스.
어.
예.
나의 실력을 또 보여주지. 뚱땡이 두 명을 처리한. 간다. 어디 갔어? 안 보여, 근데. 이런, 깨깨님 맞힐 것 같은데? 오, 맞췄어. 대박.
오, 죽었다.
어, 예. 기계한 갑옷. 아, 세 개 얻을 수 있는 건데.
아, 얘는 가, 얘는 갑옷 얻을 수 있겠다.
하나.
아, 뼈갑옷이, 뼈갑옷이, 근데 이게 여기 원주민 두 명밖에 없거든요?
가 뼈가본 몇 개 남았어요? 음, 님, 님 다 입어요.
두 명.
저는, 저는 괜찮아요. 많이 있어요.
아, 진짜요? 아, 나 왜 이렇게 많이 까였니, 세상에.
응. 나 근데 나뭇가지가 없어요. <laughs> 저 집 짓느라 다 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제, 제가 있어요.
아, 저거 진짜 못 줍는 게 아쉽다.
아, 돌연변이들은 화염병이나 불화살로 죽이는 게 빠르지.
너무 아쉽다. 쟤네 왜 물에 빠져 죽었니?
이 뼈갑옷은 제가 다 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으세요, 입으세요.
그리고 이거 폭탄도 다시 만들어야 돼. 폭탄, 술, 테이프, 동전, 시계, 폭탄, 테이프, 시계, 시계, 동전, 술.
나도 불화살 좀 만들어놔야겠다.
오케이, 폭탄 다 만들었고. 아까 회로?
폭탄 쓸만, 쓸만했어요?
네, 쓸만했어요. 잘만 던지면.
올. 잘 만들었지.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우리 뭐 flare gun도 있으니까 뭐 할 건 많네.
회로판이 아까 있었는데. 회로판. 회로판.
나뭇가지가 없나? 나뭇가지가 없네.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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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laughs> 어? 나 고기나 하나 구워야겠다. 배가 고프네.
아, 뼈, 아이. 다 입어, 뼈 갑옷. 와, 진짜 이거 아까 만들어놨더니 망정이지.
와, 그 마, 그러니까 그 많, 많은 게 다 까였다니.
에, 다 까였어요. 지금 풀, 풀로도 안 쳤어, 지금.
아씨, 저거 진짜 깝네. 물에 빠져가지고 다.
포나, 저는 포나, 포나 한다고 말한 적이 없는데요? <laughs> 템이 없나? 아니, 이렇게 큰 애들 죽였으면 템이 좀 나와줘야지.
이거라. 음, 물에 빠져 죽었어요. <laughs> 아, 지금 시체 날라갔겠지?
어, 여기 회로판.
여기 조명탄 많이 있긴 한데 자리가 없고.
어디에요?
여기 거기 거기 여기 여기.
뭐야, 얘도 시체 있었네. 어, <gasps> 뼈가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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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시체 발견했어요.
어? 님 님 님 님
왜, 왜?
파밍 돼요. 이쪽으로 와봐요.
파밍 된다고요?
어, 그 뚱땡이 파밍 하나 된다.
이거 뼈가, 뼈가, 뼈가 뭐 날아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그거 먹고 와요. 먹고 와요.
아니, 금, 금, 금방 되겠지?
여기 여기 이 각도에서 딱 돼요. 이 각도에서 돼요?
잠깐만요.
이 떠요 이?
어, 됐다, 됐다.
어, 어, 돼.
됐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괴한 갑옷을.
그래도 하나라도 더 얻었다. 좋아. 아, 여기도 하나 있는데. 오, 여기도 된다.
뼈갑옷, 뼈갑옷.
<laughs> 응.
돼요? 잠시만, 일단 뼈갑옷 나올 것 같아서.
아니야, 화살이었어요. 어, 된다 된다. 어, 뼈갑옷 만들고 오세요. 제가 지키고 있을게요.
네.
눈앞으로. 설마 내 눈앞에서 사라지겠어? 나도 나부터 먹고 있어야지.
빼빼빼.
아, 아 뭐야, 다 파밍 되네. 나이스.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둘, 셋. 오케이. 까까보.
<laughs> 그리고 또 열심히 다, 달려오는 깨깨님이다.
까까보시랑, 응. 기괴한 갑옷도 있고.
응, 여기 딱 이 각도.
오케이, 됐다. 풀로, 풀로 됐어요, 지금 이제.
이, 이 각도입니다, 딱.
그래갖고. 됐다, 됐다, 됐다.
응, 보, 네, 가면 아우 추워 나.
어느 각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대박. 어, 그럼 파밍 다 했네. 아, 좋아요.
오, 나이스. 됐어요. 원, 여러분, 원상복귀 됐어요. 원상복귀 된 데다가 이제 기괴한 갑옷을 많이 얻었죠?
그니까 아, 무서울 게 없네. 와, 우리 이제 보스 세 명을 처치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와.
성장해서 성장했어.
와, 근데 템은 왜, 템은, 템은 왜 이래, 근데. 템이 왜 이렇게 부실해?
<laughs> 진짜
<laughs> 템이 부실해.
인정.
음. 멍멍이가 너무 짖는데? 잠시만요.
그러니까 또, 아, 불안한데? <laughs>
<laughs>
화살을 만들려면 깃털 어딨지? 와, 이제 아이템이 많아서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이거 좀 이따가 밥 한번 먹어야겠다. 오케이, 난 이제 두렵지 않아. 이제 이거 엔딩, 엔딩 보는데 충분한 것 같아요.
음, 두, 두렵지 않아. 저도 보스 세 명을 처치해봤더니 뭐 자신감이 아주 샘솟네요.
응. 아, 저게 물 안으로 들어가 잠수해야 되나 봐요.
아, 뭐야. 그럼 얘랑 싸울 필요는 없었긴 했네.
그, 어, 그래서 아까 시청자분이 굳이 잡을 필요 없이 물속에 들어가면 되는 거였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짭!
근데 이미 늦었죠? <laughs>
늦었죠? 우리는 승리했어.
잠, 네, 잠수기구 입고 가, 갑시다.
입수? 입수!
입수! 어, 뭐야. 입수.
뭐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여기 뭔가, 아, 여기, 여기 뭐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 여기 있어요?
가운데에 막, 어, 여기, 여기. 보이죠?
저장을 한 번 하고 갈까요, 저희?
아, 하고 가야지, 하고 가야지, 하고 가야지, 하고 가야지.
어, 하고 가, 하고 가. 또 잡을 수 없어, 이걸.
<laughs> 맞아. 아, 또 오면 안 잡죠? <laughs> 안 잡아, 안 잡아.
어디 갔지, 집이? 저희 집 어디 있었지?
어? 아, 뚱땡이가 날렸나 보다. 뛰다가.
뚱땡이가 날렸어요?
그런가, 그런가 본데요?
아, 이런. 그냥 가죠? 별 수 없지.
아쉽네. 지금 나뭇가지도 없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더 해야 돼서 우리 저장을.
예. 음. 갑시다.
가자.
갑시다. 들어갑니다.
오, 더 깊숙이 들어.
이곳이 이제 지도에 보이지 않던 그 싱크홀로 갑니다.
<laughs> 와, 싱크홀보다 더 기, 깊숙한 곳이잖아요, 여기는.
싱크홀 동굴. 싱크홀 동굴.
그러면
와. 에이, 이야, 씨, 대박. 이래서 잠수도구가 꼭 필요한 거였구나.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어디가 길이지?
저쪽? 앞에 쪽?
어디?
이쪽?
어디 계세요, 메주님? 아, 메주님이 안 보이는데?
어디 있어요?
저기 있다.
어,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
어, 여긴가 보다. 뭔가 나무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음.
어, 여기, 여기 맞네. 구멍, 구멍.
오, 이제 저분은 수영도 체력이 좋구만. <laughs> 뭐야, 내가 맨 먼저 앞이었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
어? <laughs> 아, 그럼요.
<laughs>
근데 사실 음악 듣고 있어요.
아, 와우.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죠.
<laughs>
어, 나왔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밖이에요. 애 추워, 애 추운데?
파. 아, 살겠다. 우리 횃불을 못 만드니까 그걸로 하죠. 그 나무에 천에.
어, 여기 그림.
어.
어.
뭐야, 이상한 소리 들려. 깜짝아.
어, 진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요?
그쵸? 뭔가 깜짝아.
어. 아, 쌀쌀이님 어서오세요. 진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싹 하고
몸을 녹이고.
여기 뭔가 그림이 있습니다.
네, 저 그림을 주웠습니다, 저.
봤어요? 어.
네.
잠, 잠수를 했네 누가?
가볼까요?
<laughs> 이 그림 그린 애가 잠수를 했나봐.
아, 잠깐만, 이거를 장착 해제. 장착 해제. 오케이.
아,
이 동굴이 뭔가 좀 달라요, 여기.
음, 뭔가 아주 정제돼 있네요. 깔끔하네.
응.
누가 예쁘게 만들어놨네.
물 아래 또 뭐가 있는 건 아니겠지.
오, 소리 봐.
천천히 가야 돼. <gasps> 어, 일단, 일단, 일단 여기 앞에 사진 한번 봐주고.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 넓다 넓다 넓다. 오오오오.
오, keycard, keycard, keycard. Keycard? Keycard라고 적혀있는데?
Keycard?
앞에 그냥 원주민. 원주민 한 명 있어요, 앞에.
쉽네.
한 명이 아닌가? 두 명인가?
오씨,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이제,
야, 나 카드 들고 있어. 왜 갑자기 카드를 들어?
얘 좀, 얘 좀 생김새가 다른데?
어?
생김새가 달라요.
어, 얼굴이 좀 살아있는데?
응, 얼굴이 좀 사람인데?
얼굴이 좀 다, 어, 그니까.
어딨어?
여기 있다.
아, 뭐야, 나 뼈가 뭐 또 까였어, 얘한테. 얘, 얘 센가 봐요. 뼈가 까였어.
아, 뭐지? 음. 아, 잠깐만. 나 아까 테스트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스프레이랑 라이터로 하면 구워지나?
아, 구워지나?
구워지, 오! 이렇게 뼈가 붙으면 게이득 아니에요?
구워지나?
기다려볼까?
네, 기다려봐요. 아, 중간 텐트 한 번 있어야 되는데.
될 것 같... 오, 꽤 오래 간다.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구워지는 것 같은데, 진짜?
그니까. 와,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우리가 횃불을 만들었던 그게 <laughs> 나무까지가, 나무야 미안해.
나무까지가. 아유, 스프레이만 있었으면 되는 거였는데.
<laughs> 어, 뭐야? 오래 타네. 오! 뭐야?
와, 됐다.
아! 드세요. 까져, 까지셨다면서요.
이야.
전 맞지 않았습니다. 아, 뭐야. 이제 횃불 안 만들어도 되네.
혹시 풀갑옷이에요?
저 하나 남았어요.
하나?
음.
그러면 메주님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나 풀갑옷인데?
아, 뭐, 에? 왜 풀갑옷이에요? 뭐야?
잠시만요. 그거랑.
또, 또 물속으로 가나?
여기.
오, thank you very much.
아, 오, 나 배 왜 이렇게 고파? 어, 고기 먹어. 어, 감사합니다.
오, 풀갑옷.
나 배고파 죽을 뻔.
<laughs> 꺽.
갑시다.
꺽.
잠깐만. 음악을 끄고. 뭐야, 두 갈래인가? 아니구나.
<laughs> 조용하다.
조용해서 좋다. 계속 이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에이, 저번에 우리 몬스터 없어서 심심했.
어?
왜?
캠프. 암지 탈출? 이게 뭐지?
암지 탈출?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암지 탈출이랑 네, 캠코더.
캠, 캠코더다. 까릿.
한번 보자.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오.
헉! 뭐야? 괴물 소리가. 헉! 우리가 봤던 그 괴물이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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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어, 뭐야, 뭐야?
Oh my god.
어?
에?
뭐야? 그 괴물이 그 아까 그 매번인가? 힐체한, 힐체한 게.
와, 그거면 저 괴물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나봐요.
음. 어, 여기 뼈 있는데? 어, 게이드?
<laughs> 오, 뼈 뭐, 뭐야.
뼈 드셨, 뼈 드셨죠?
어. 뼈가 이렇게 있는 건 또 처음 본다.
어, 뼈 있어요, 갑자기.
이제 로프를 타고
어, 내려가야 되나 봐, 이제.
<gasps> 싱크홀보다 점점 아래로 가, 지금.
응.
시프트.
아, 맞다, 시프트.
<laughs>
어, 뼈 또 있다, 여기.
어, 그러니까 하나? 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귀중하다.
<laughs>
어, 이거 클라이밍 해야 되나 보다.
어, 이제 진짜 모든 아이템을 다 쓰라는 거네요, 진짜.
예, 진짜 무릉한테 다 쓰나.
하나라도 없으면. 핫!
가자.
자. 세상에서 제일 쉬운 클라이밍.
가자. 한 손으로 할 수 있지.
단축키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 저기 뭔가 인위적인 조명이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요? 아닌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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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동굴 속에 뭔가 사람의 흔적?
어, 그렇네. 여기 그 사람이 있었던, 아까 그 영상에 나왔던, 혹시 그곳으로 가는 건가? 이거를 일단 물 좀 먹고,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어, 나, 나 왜 이렇게 배가 고프니?
와, 여기 무슨 놀이기구 같은데?
엥? <laughs>
오.
불이 밝으니까 라이터 없어도 밝다. 앞에 있다.
아, 어, 뭐가 있어.
아까 좀, 좀 센 앤가 봐.
아, 아, 깜짝아. 어, 저기 뒤에 뭔가 빨간 불빛이 무서운데?
아까 쟤한테 한 대 맞고 뼈가 뭐 까였다니까.
옆치기! 와, 빠르다.
야, 너 진짜 빠르다, 얘.
와. 쟤 회색 인간, 회색 인간인 것 같아요. 너무 빨라. 오, 됐다, 됐다. 때려. 오케이.
됐다.
<laughs> 끝.
아우. 스프레이로 다시 한번 채울까요?
자, 이제 스, 스프레이 신고.
<laughs>
자, 위, 위부터 아래까지 맛있게 익혀드리겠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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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너무 많이 쓰지 마요. 그, 그, 그 스프레이 다 쓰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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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용량이.
응.
참치집 가면 회에다 이렇게 불 붙여가지고 맛있게 해주는데.
<laughs>
<laughs> 저기도 누가 있나 본데. 손전등을 봐볼까?
그래도 요 정도, 요 정도면, 요 정도 난이도면 괜,
씨. <laughs> 이 정도면 뭐.
응.
손, 뭐 손전등이 성능이 뭐 이래? <laughs>
라이터도 밝아요.
그러니까요. 이상하다. 어, 됐다. 아, 얌얌. <laughs>
드세요, 드세요. 안녕. 어, 길이 나뉘는 건가?
어디랑? 아, 요쪽도.
여기도 가- 길 아니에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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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있나봐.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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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여기 앞에 있다, 앞에, 앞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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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아유, 멍청아, 그냥 도망가지. 왜 쫓아가지고.
얘네는 한 방 맞으면은 뭐, 그냥,
이제 귀찮아서 안 해. <laughs> 뼈가 뭐 많아.
안 맞는데요?
안 많아요? 그럼 해야겠다.
응.
싹, 내가 먼저 했지롱. <laughs>
아이고. 뼈가 뭐 여유를 가지고 다녀야지.
잠깐만, 만들어놔야겠어요, 그럼 미리.
이제는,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다녀.
오, 많다.
오, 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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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어, 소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물 좀 참을걸.
소다 좋지.
갈증 나는 거. 괜히 썼네.
소다 하나 먹고.
어, 여기도 길이 있는데 저기랑 연결돼 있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이 바위 삥 둘러, 두르는 거라서.